오늘도 여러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만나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또 이 순간에 주님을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서 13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저녁을 먹을 때에 악마가 이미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른 수건으로 닦아주셨다. 아멘. 오늘이 벌써 이제 그 고난주간의 목요일로 접어들었습니다. 교회에서는 이제 이 고난주간의 목요일을 이렇게 세족 목요일로 그렇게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이 사복음서 중에서 요한복음에만 있는 이 일을 기념하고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밤이라는 생각이 드셨을 때 문득 식사를 하시다가 말고 멈추시고는 이 물을 갖다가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어주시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돌발적인 행동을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이죠. 처음에는 제자들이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까 무척 당황스럽고, 그래서 베드로 같은 사람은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거절까지 했을 정도로 당황스러웠는데, 아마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그들이 여전히 예수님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그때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씩 알게 되었던 것을 짐작할 수 있죠. 그건 바로 우리를 향한 사랑이셨구나. 이제 그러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시간이 가면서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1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왜 우리들의 발을 씻어주셨는지 오직 요한복음서만 소개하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서론적으로 얘기하는 말씀은 뭐냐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렇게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랑이란 것이야말로 정말 소중하고 귀한 것이고 오늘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 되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고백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제 베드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을 거절했을 때 예수님은 단호하게 그에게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어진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좀 과장하는 마음을 가지고 발뿐 아니라 온 몸도 다 씻어주십시오. 그렇게 말했더니 너는 이미 온 몸이 다 깨끗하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온 몸이 깨끗하다는 것은 아마 이제 세례를 받아서 우리가 깨끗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이제 그런 뜻으로 읽을 수가 있는 것인데, 그러면 세례를 받아서 이미 깨끗한 사람이 되었으면 됐지 왜 발은 또 씻어주려고 하시고 또 발을 씻지 않으면 나는 너와 상관이 없어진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가 비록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은 참 중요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인식을 늘 가지게 하고 우리가 그런 사랑 속에서 살게 되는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느낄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생각을 해보니까 그 마지막 날 밤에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발을 씻어주신 그 일은 자기들이 세례를 받은 것만큼이나 소중하고 귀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비록 우리가 이런 일을 말씀을 통해서만 읽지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정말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다가오셔서 여러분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신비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아, 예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한없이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죠. 특별히 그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을 저는 참 좋아하고 여기서 깊은 감동을 받게 됩니다. 아마 여기서 끝까지라고 말할 때 그거는 시간적인 의미가 있겠죠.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은 오로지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모든 시간을 다 보내신 것이다. 그렇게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여기서 끝까지라고 하는 말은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셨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도 하겠죠. 가룟 유다 같은 놈도 예수님이 사랑하시니까 곧바로 예수님을 배반할 사람인데 예수님은 개의치 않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알면서도 그를 사랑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다른 곳을 씻어주신 것이 아니라 이 발을 씻어주셨다는 것도 참 소중하죠. 아마 그 유대 사람들이 다니는 곳은 늘 덥고 건조하고 먼지가 많아서 이 발은 정말 더럽고 지저분하고 많은 냄새가, 좋지 않은 냄새가 풍기는 곳일 텐데 예수님은 신체의 여러 부위 속에서 이 발을 씻어주십니다. 가장 부끄럽고 가장 내놓기 싫은 허물과 약점도 예수님은 다 품어주시고 감싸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그 깊은 사랑의 의미가 바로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그때 그 제자들의 발만 씻어주신 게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발도, 내 발도 씻어주시는구나, 그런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정말 돌아가시는 그 전날 밤, 전날 밤에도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내가 많은 부끄러움과 허물이 있는데도 그 가장 부끄러운 것까지도 개의치 않으시고 감싸주고 사랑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 그 사랑만 생각하면 우리는 다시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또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가지게 되는 거죠. 오늘 이 날이 주님께서 그 사랑으로 다시금 나에게 다가오시는, 내 발을 씻어주시는 주님을 통해서 깊은 사랑을 느끼게 되고 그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실 때 그때 그들은 몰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거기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되고 그 사랑이 힘이 되어서 거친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세정목요일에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서 마음을 여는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저희들의 발도 주님이 씻어 주시옵소서. 그 깊은 사랑 안에 거하게 해주시사 비록 세상은 냉혹하고 힘들고 우린 약하지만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